구름산 도시개발사업지구 첫 번째 일반 분양 시범단지에 저렴한 분양가로 광명에 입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계약금 5천만 원으로 가장 뛰어난 입지, 가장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광명 구름산지구 유승한내들 라포레가 광명 뉴타운의 고분양가는 달리 33평 기준으로 9억 원대의 합리적인 분양가로 수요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단지는 추가적인 공사비 상승을 초래할 제로 에너지 등급을 광명시에서 최초로 적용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착하게 책정되었습니다. 최근 안양 등 인접 수도권 지역의 국평급 평형대 분양가가 15억 원에 육박하고 기존 광명 분양 단지들이 11억에서 12억 원대의 분양가를 책정했던 것과 비교하면 가격 경쟁력이 우수합니다. 4블럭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평균 토지 낙찰 금액이 5블럭, 6블럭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았고 구름산지구 시범단지이므로 분양가가 저렴하게 책정되어 추후 구름산지구 분양 예정단지 분양가보다 최소 1억 5천 이상 저렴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구름산지구 인근에는 3기 신도시인 광명 시영지구, 광명학원지구, 광명 하안 2지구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이 지역들의 분양가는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약금은 정액제 5천만 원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요. 에어컨 4대와 조명 특화 시스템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구름산지구 A4 블록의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8층 10개 동 총 444가구이며 83A, 83B, 83C, 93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 가구 4베이 구조입니다. 주차 대수는 1.5대 1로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7년 11월이며 실거주 의무가 없고 전매는 2025년 11월 20일부터 가능합니다.
단지는 구름산 지구의 첫 민간 분양이라는 상징성에 걸맞은 뛰어난 입지가 돋보이는데요. 도보권에 서면초 안서중이 자리해 자녀들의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명문고인 소하고와 하안동 학원가도 가까워 우수한 교육 여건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KTX 광명역이 인접하고 수도권 지하철 1호선과 7호선 이용이 편리하며 소하 IC, 제2경인고속도로, 강남순환고속도로 등의 광역교통망을 이용하면 강남권까지 약 20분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구름산 지구 내에서도 광명역세권과 가까워 이케아, 롯데몰, 코스트코, 이마트, 중앙대 광명병원 등 광명역세권의 다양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으며 여의도 공원의 약 3배 면적인 구름산 도시자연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 도심 속에서도 365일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저렴한 분양가로 광명에 입성할 수 있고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이용하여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